여성문화생활본부 맡고 계시는 이승연님께서 아주 날카로운 목소리와 날카로운 풍자로 말씀하실 때 좋은 말씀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일파만파 가족님들, 어, 일주일 동안 이 주죠? 잘 계셨는지요? 제가 목소리가 좀 갔습니다. 가서 지금 회복 중인데 많이 그나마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리에 서게 됐는데, 아, 처음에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해야 될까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일파만파 자리가 많이 비었네요. 날씨가 너무 쌀쌀해서인지 저처럼 또 목이 나쁘든지 감기가 걸리셨는지 여러 가지로 건강이 안 좋아서 안 나오셨는지 걱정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꼭 나오시길 부탁드리면서 제가 오늘 아, 처음 하는 연사로서 제가 말할 것은 언제나 나라 걱정하고 언제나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좋은 나라로 만들 수 있을까, 정말 빨갱이 같은 놈들이 빨리 이 나라를 꺼줘야 된다 하는 이런 말씀하시는, 빨갱이는 죽여도 돼 하시는 우리 윤영 교수님 정말 애국자시죠. 근데 아, 다리에 아, 기부스를 하셔서 오늘 꼭 나오시겠다고 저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 제가 나오시는 줄 알았는데 아침에 전화 오셔서 오늘 도저히 나갈 수가 없다 해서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얼마나 나이에 팔십사 세 넘으신 우리 윤영 교수님이 다리를 다치셨다니까 많이 걱정이 되고, 다음 주에는 꼭 회복하셔서 나오실 수 있도록 꼭 다 같이 기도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언제나 똑같은 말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너무나 위급하다고들 얘기하고 정말 이 나라가 왜 이렇게까지 됐는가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정말 어려운 지경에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일파만파 여러분들 마음에 맞게 또 제가 매일 강조하는 것처럼 우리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일하는 이 나라는 잘못되지 않습니다. 절대 적화되지 않습니다. 저 아무리 이재명이 문재인이 지난 정권 때 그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나라 다 망하게 만들어 놓으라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꿋꿋하게 자유대한민국 선봉에 서서 이 나라가 잘 되는 날까지 이 나라가 정말 세계 정상국에서 조금도 버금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 애쓰시는 윤석열 대통령이 계시기 때문에 다음 내년 대선에도 꼭 우리 국민의 힘이 정말 많은 석을 차지해서 이 나라가 그대로, 이 생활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우리 어르신들 요즘 보면은 이, 이 사회에 지하철이나 버스나 모든 데를 이렇게 보다 보면 어르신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너무 엉망입니다. 물론 나라가 엉망이다 보니까 이 자라나는 세대들, 우리의 젊은이들이 지금 뭘 모르고 전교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뭔지 모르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요즘에 젊은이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어르신들을 틀딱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어떻게 그런 틀딱이라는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것은 잘못된 교육입니다. 또 남들이 하니까 나도 틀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젊은이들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난 곳이 어딥니까? 자유대한민국 우리의 모국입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난 곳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당신들의 어머님 뱃속에서 나왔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러한 어머니 세대를, 그러한 어머니 같은 분들에게 틀딱이라고 얘기한다는 자체는 본인들도 닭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러한 얘기는 앞으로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나라가 언어가 엉망으로 되고 이 마음이 엉망으로 된 것은 전교조 교육과 사상과 이념이 빨갛게 된 인간들이 함부로 얘기한다는 것, 자기네 마음에 드는 대로 그냥 짓거리는데 거기에 힘입어서 그런 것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언어, 언어 뭐라 그래야 될까? 언어 교정을 해야 된다 그럴까? 언어 미화를 해야 된다 그럴까? 말부터, 세 살부터 말을 배웁니까? 우리가 말을 하나 둘 배우면서 말을 배우지 않습니까? 우린 지금부터라도 말을 배운다는 자세로 정말 성, 저, 정화된 말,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우아한 말, 이런 말로 바꿔가는 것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저도 화나니까 이런 데 나와서 아스팔트에 나와서 많이 입이 거칠어졌습니다. 나쁜 놈만 되면 야 이놈아! 막 이거부터 소리가 나옵니다. 또 나쁜 여자를 보면 야 이년아! 나쁜 년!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제 입에 발, 저도 그 입에 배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분명하게 얘기하지만 나쁜 년한테 나쁜 년이라고, 못된 놈한테 못된 놈이라고, 상놈한테 상놈이라고 합니다만은 그것도 내가 조금 언어를 조심해야 되지 않겠나. 오늘 제가 반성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 틀딱이라고 듣는 우리들이 마음을 어떻게 먹어야 되겠습니까? 첫째도 나라, 둘째도 나라를 사랑한다. 나는 애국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지킨다. 너희들도 그러한 마음으로 나라에 임해라. 그런다면은 조금 마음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윤영 교수님이 안 나오셔서 제가 처음에 하는데 뭔가가 좀 으뜸이 되고 뭔가가 좀 저 사람들이 들었을 때 저것을 참 오랫동안 간직하고 저것은 잊지 말고 꼭 지켜야만 되겠다 할 말이 무엇인가 생각해서 제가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나라는 예부터 예의가 예의범절이 엄격하고 아주 풍성한 나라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른에 대하는 태도와 자녀들에게 대하는 태도와 그 어린 사람들한테 대하는 태도가 다 달랐습니다. 저도 부모님 교육을 똑바로 배웠기 때문에 아직도 어르신을 보면 어르신을 먼저 하는 그런 마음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머니들이 자식을 처음 낳아서 어떻게 잘 기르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은 자녀들이 어리고 새로 태어난 애들이 아니고 손자 손녀가 있을 때이기 때문에 손자 손녀 앞에서도 우리가 몸가짐이나 언행을 잘해서 그들이 자라났을 때 함부로 얘기하지 않고 어르신을 위로 받들고 이 나라엔 이것이 우리의 하나의 저 사상과 이념이 똑바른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또 이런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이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잘 들으시고 그렇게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저도 오늘 이후부터 말 한마디라도 정말 화가 나더라도 한번 생각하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우리나라의 꽃은 어린이입니다. 또 우리가 요즘 아, 저 유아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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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라 그럴까 자녀를 낳지 않고 지금 사람들이 우리 저 자녀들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들을 낳지를 않아요. 또 애들 하나 낳으면 둘까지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즘은 셋, 뭐 둘 이상 나면 정부에서 어떤 그런 또 도움을 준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이런 좋은 세상에 있을 때 많이 자녀들을 낳으셔서 또 주위에 자녀들이 저 결혼한 자녀들이 있고 또 딸임이 있다면 애를 많이 낳으면 좋다 하는 이런 저 그런 말씀 덕담도 해주시는 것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왜 이런 얘기를 제가 하냐면 저 우리가 코로나 때를 생각해보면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많았죠. 코로나 그 약이 옳다 그르다 지금 말도 못하게 말도 많고, 코로나의 이 제약회사들이 너무나 많은 그 부정적인 것으로 자기 이익을 생각해서 그저 주사를 맞춰서 코로나 맞고도 주사 맞고도 사망한 사람도 많고 코로나로 사람이 많이 죽었다 합니다. 이런 것이 다 어떤 이 묘한 이 나라의 저 적대적인 저 괴수 같은 저들과 같이 있는 것들이 아니냐, 이런 의아심을 갖는데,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 지금 자녀들이 결혼해서 여, 따님을 결혼시킨 분들은 분명하게 그런 말씀을 하십시오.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이 나라에 자녀를 많이 낳아서 우리나라 국민을 많이 만든다는 것은 그것도 하나의 애국하는 것이다. 그렇게 진정으로 어머니가 말씀을 하시면 그 자녀들이 그 말을 들을 겁니다. 아드님한테도 물론 말씀하셔야지 다 그것이 옳은 거겠지만 여자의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낳은 자식 어떻게 잘 기르느냐, 또 어떻게 교육을 잘 기르느냐, 이런 것은 우리 저 뭐 결혼할 때 다 듣는 하나의 생활 교육이고, 또 결혼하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다 교육을 받죠. 너무나 오래전에 받았기 때문에 여기 오신 분들이 또 생각 못했던 부분도 있으실 거고 또 잊어버리신 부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아, 윤영 교수님이 매번 좋으신 말씀을 하시는데 나도 거기에 부합해서 좋은 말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제가 제목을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정말 대한민국의 인구도 많아지고 우리나라의 이 예법이 자식을 많이 낳아서 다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우리 옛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바랬던 가정입니다. 그것이 우선 되어야만이 이 나라도 부강이 되고 이 나라의 모든 것이 편안하지 않겠나 하는 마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리고 아, 여러분들에게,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또 지나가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 나라가 너무너무 힘들고 저 이재명 문재인 같은 이런 더불어민주당 오직 자기네 이익만을 생각하는 그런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정말 나쁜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을 본받지 말고 우리는 우리나라를 지금, 지금 여태껏 우리를 지켜왔던 자유와 상식, 그런 것이 무너지지 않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이 진정한 모범이 되셔서 이 자리에 다른 날 아닌 토요일만은 꼭 한 번씩 한 번씩 모시고 나오시는 것을 원칙으로 해 주십시오. 그것이 나라를 위하는 것이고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나라가 살기 때문에 우리는 꿋꿋하게 더 건강하게 길, 다시, 길 다니시다가도 우리 윤영규 씨처럼 다니, 다치시지 마시고 감기도 들리시면 안 됩니다. 겨울에 몸 조심하시고 우리가 이 자리에 언제까지 버티는 날까지 자유대한민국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떳떳하고 정말 살기 좋은 나라가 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끝까지 일파만파에 와서 조금이라도 애국할 수 있는 날이 될, 되는 날까지, 제 몸이 성성한 날까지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충성!